우리가 시작할 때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찬양할 때 후렴구가 무엇입니까? 예수는 주, 예수는 그리스도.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뜻을 알고 고백하면서 부른 사람들이 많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찬양 가사니까 불렀지 내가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? 이런 분도 꽤 있을 거예요. 이 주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아주 놀라운 그러한 영적인 은혜가 담고 있는 단어들인데 오늘 문제는 그 뜻을 풀어주는 것보다 왜 나사렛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라고 할 수밖에 없냐, 그 증거가 뭐냐, 그거를 베드로가 지금 풀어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설교를 듣고 아, 나사렛 예수, 뭐 이천 년 전에 그 나사렛 예수가 정말 주님이시구나, 정말 그리스도구나, 이 증거를 알고 확신하는, 오늘 맨 마지막 문장이 뭐예요? 너희는 확실히 알지니. 좀 모호하게 알았던 분들 확실히 알게 되는 은혜와 그 믿음이 굳건히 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